안녕하세요. 굿웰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성수역 남단에 위치하고 있고 2000년 길도건설이 준공한 대군 인더스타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은 약 300평이고요. 연면적은 2000평입니다. 준공업지역에 속해 있고 지하 3층, 지상 8층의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승강기는 승객용이 한 대, 화물용이 한 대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25대를 댈 수 있습니다. 위치는 성수역에서 도보 약 7분 거리에 있습니다. 건물 전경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건물 입구입니다. 1층 로비의 모습입니다. 또 다른 출입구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화물 상하차가 용이한 화물 선적 공간입니다. 1층 카리프트를 이용해서 지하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설치된 카리프트의 모습입니다. 지하층의 지하 주차 공간입니다. 승객용 승강기의 모습입니다. 화물용 승강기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복도입니다. 건물 내부에 설치된 계단이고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옥상입니다. 반대편에서 바라본 옥상의 모습이고요. 이상으로 2000년 길동건설이 준공하였고 성수역 남단에 위치한 전통적인 아파트형 공장인 대군 인더스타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